볼락 낚시하다가 툭 하고 사라지는 입질 때문에 밤새 속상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오늘 그 지긋지긋한 숏 바이트 문제를 뿌리 뽑을 확실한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할게요. 낚싯대 끝으로 전해지는 그 짜릿한 툭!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아서 온 힘을 다해 챔질했는데 휙 하고 허공을 가르는 낚싯줄. 아, 정말 맥 빠지는 순간이죠. 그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되면 더더욱 그렇고요. 네, 바로 이 현상을 숏 바이트라고 부릅니다. 아주 예민한 볼락이 미끼를 살짝 물었다가 어라? 이거 뭐지? 이상한데? 하고 영 점 일 초도 안 되는 그 찰나에 퇴! 뱉어버리는 거예요. 오늘은 바로 이 찰나의 순간을 어떻게 우리의 것으로 만드는지 그 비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럴 때 아, 웜이 문제인가? 더 비싼 걸 써볼까? 하시거든요. 하지만 진짜 문제의 원인은요, 다른 데 있었어요. 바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해온 그 채비의 구조, 바로 그 자체의 말이죠. 자, 이 그림 한번 보세요. 여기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. 집중! 기존의 고정식 채비는 물고기가 입질하는 순간 이 묵직한 던질찌의 무게가 그대로 전달돼요. 물고기 입장에선 뭐 돌멩이를 무는 거랑 똑같은 거죠. 당연히 바로 퇴, 뱉어버립니다. 하지만 이 유동식 채비는 어때요? 라인이 찌를 그냥 스르륵 통과해버리는 거예요. 물고기는 아무런 무게감 없이 미끼만 쏙 물고 가게 되는 거죠. 바로 이게 입질을 놓치느냐 잡아내느냐를 가르는 결정적인 한 끗 차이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마법 같은 유동채비 어떻게 만드는지 그 설계도를 하나하나 같이 뜯어볼게요. 진짜 별거 없으니까요. 보시면서 바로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순서는 딱 이 네 단계가 끝입니다. 찌에 줄 통과시키고 쿠션 고무 넣어주고 도래 묶고 목줄 연결하면 끝! 진짜 간단하죠? 아, 그런데 채비를 만들다 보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딱 막히는 부분이 있어요. 아니, 분명히 꽉 묶었는데 이 미끄러운 합사가 왜 자꾸 스르륵 풀리지? 하는 거예요. 이것 때문에 진짜 대물 놓치면 밤새 이불킥감이죠. 제가 확실한 해결책 알려드릴게요. 여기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만 써도 문제는 거의 해결돼요. 제일 간단하고 확실한 건 첫 번째, 매듭하고 남은 자추리줄 있죠? 그걸 라이터로 살짝만 지져서 끝을 동그랗게 마감하는 거예요. 올이 더 이상 풀리지 않게요. 아니면 뭐 아예 처음부터 합사 전용으로 나온 팔로마 매듭처럼 강력한 매듭을 쓰는 것도 방법이고요. 이 팁 하나면 이제 매듭 풀러서 고기 놓칠 일은 없을 겁니다. 진짜로요. 자, 이제 진짜 마지막 사 단계입니다. 도래의 남은 고리에 쇼크 리더, 우리가 흔히 목줄이라고 부르는 걸 연결하고 그 끝에 지그 헤드를 달아주면 네, 이걸로 숏 바이트를 정복할 여러분만의 필살 무기가 완성된 겁니다. 자, 채비를 완성하는 건 이제 기본이 됐고요. 지금부터는 기본에 넘어서 고수의 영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진짜 실력은요, 그날그날 바람이랑 조류에 맞춰서 이 목줄 길이를 얼마나 디테일하게 조절하느냐, 바로 여기서 갈립니다. 이 편은 그냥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저장해 두시면 편해요. 보통은 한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, 이게 황금 비율이에요. 근데 맞바람이 너무 세서 자꾸 채비가 엉킨다? 아우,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럴 땐 과감하게 삼십 센티미터까지 짧게 가는 거예요. 엉킴 스트레스 없이 낚시에만 집중하는 게 훨씬 낫죠. 반대로 조류가 저 앞으로 시원하게 쫙 뻗어나간다? 이건 뭐 대물 찬스라는 신호거든요. 그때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 길게 줘서 미끼가 최대한 자연스럽게 조류를 타고 흘러가게. 그래서 숨어있는 큰 놈을 꼬시는 거죠. 오늘 우리가 같이 만들어 본 이 유동채비, 이게 그냥 여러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. 정말 까다로운 입질을 어떻게든 잡아내려고 수많은 낚시 고수들이 테스트하고 또 테스트해서 찾아낸 가장 확실하고 검증된 승리 공식 같은 겁니다. 낚시 가시기 전에 딱 십 분만 투자해보세요. 집에서 이 채비를 두세 번만 미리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캄캄한 밤바다에서도 불빛 없이 손의 감각만으로 일 분 안에 뚝딱 채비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최고의 조합, 이것만 기억하세요. 바로 이 유동 채비에다가 물에 뜨는 F타입 던질찌. 이 둘이 만나야 시너지가 폭발합니다. 마지막으로요, 정말 중요한 당부 두 가지만 드릴게요. 낚시인으로서 우리가 서로에게 그리고 자연에게 꼭 해야 할 약속입니다. 첫째, 구명조끼. 이건 선택이 아니라 그냥 우리 생명이에요. 어떤 상황에서도 제발 꼭 착용해주세요. 그리고 둘째, 우리가 즐겁게 낚시한 이 자리가 처음 왔을 때보다 더 깨끗했으면 좋겠어요. 가져온 쓰레기는 전부 다시 가져가는 멋진 낚시인이 됩시다, 우리.
자, 이제 여러분은 숏 바이트의 원인도 알았고 그 완벽한 해법까지 손에 넣었습니다. 다음 낚시 가서는 더 이상 툭 하고 사라지는 입질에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오늘 배운 이 필승 채비로 묵직하고 시원한 손맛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.